특별히 우리의 이제 실제적 생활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우리가 받은 은사를 가지고 살아야 되겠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의 오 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예수님은 우리 몸의 머리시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저와 여러분들은 몸의 각 지체입니다. 우리 양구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리스도 교회의 몸의 지체로서 지금까지 교회를 세워왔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성숙됨에 따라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져 왔는데 더욱 이 은사를 통하여 다시 재발견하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과 받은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아름답게 섬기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에 특별히 육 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예언이 나옵니다. 여러분, 예언하게 되어지면은 장차 미래에 되어질 일을 미리 말하는 것, 또 예언자라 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하나님께서도 예언자, 선지자를 통하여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예언하지 않습니까? 구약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선지자를 통하여 일했습니다. 특별히 선지자를 부르시겠죠. 부름을 받아야 됩니다. 아밋대 아들 요나도 부르심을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소 열두 겨리로 뽕나무를 재배하는 아모스도 하나님이 불러야만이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이 불렀고요.
예언자, 선지자 하나님이 불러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시, 말씀을 받아야 돼요. 말씀을 받아가지고 그 시대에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이게 선지자, 예언자라는 거겠지요. 예, 특별히 구약 시대에는 이런 선지자, 예언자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일했는데, 예, 구약의 하나님의 이 선지자의 이 계시 방법이 신약에도 나타나고 있지요. 물론 초대교회는 하나님께서 특수하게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를 새로운 전환으로 전달하고 있는데, 그래도 선지자는 그대로 부분적으로 있었지요. 우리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그때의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 선지자가 성령으로 말하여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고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예루살렘의 교회에 베드로를 비롯해 가지고 사도들이 주도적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시고 오순절날 성령이 임함으로 교회가 탄생되었는데 그 교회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게 뭐 누구냐? 성령님께서는 사도들로 통하여 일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교회의 기초석과 같습니다. 선지자와 사도들의 터 위에, 교회 시대는 사도들이겠죠. 그래도 예루살렘의 교회는 선지자가 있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 예루살렘 교회뿐 아니라 안디옥 교회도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안디옥 교회도. 그리고 사도 바울이 제삼 차 선교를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선지자 아가보가 성령으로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가면은 붙잡혀가지고 이방인의 손에 넘어가는데 하나님이 거기 가면 환난이 있다고 말했는데 바울이요, 글로 가면 안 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나도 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 보게 되어지면 빌립의 네 딸이 하나님의 영으로 예언을 했고, 또한 선지자 아가보도 사도 바울을 가지 말라고 강경하게 붙잡았지요. 이렇게 신약시대 교회 시대에도 사도들과 함께 부분적으로 선지자들이 활동을 했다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 사역에 부분적으로 쓰임받았다. 구약의 선지자 시대 때만큼은 아니지만은 신약에도 부분적으로 선지자들이 있었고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에 보게 되어지면은 고린도 교회 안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예언하는 자가 있었어요. 이 고린도 교회가 아주 복잡해요. 믿음이 연약하고 은사를 받아도 은사를 잘 사용할 줄을 몰라요. 은사의 가치를 모릅니다. 교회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방언도 문제고 그 다음에 예언하는 것도 무질서해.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서 십이 장과 십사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십사 장 고린도서 십사 장 삼 절에 예언하는 자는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여러분, 예언은요, 성도들의 덕을 세우고 그 다음에 권면하고 그 다음에 위로를 하게 됩니다. 예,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십사 장 삼십이 절에 예언하는 자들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이것이 저 사람이 신령하다 하고 뭐 예언을 하긴 하는데 즉 진짜인지 가짜인지, 악한 영인지 성령인지, 제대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예언하고 있는 것인지. 그래서 영은 영으로 분별이 되어야 되고, 바울은 교회 안에 질서 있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지요. 그냥 그냥 만나는 사람마다 이 말하고 저 말하고 막 속내에 막, 막 들춰내고 그러면 얼마나 혼란스럽고 시끄럽고 무질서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언은 덕을 끼쳐야 되고 권면하고, 예언은 또 유익함을 줘야 된다는 거겠지요. 위로해주고 유익함을 줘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것이 참 예언인지 아닌지 검증과 그 척도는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서 조금 이상한데, 그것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 성경입니다. 성경. 성경을 통하여 아, 저 사람의 영이 예언하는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성령과 성경을 통하여 예언을 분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에는 선지자를 통하여 또 예언도 하셨고 그의 백성들에게 깨달게 하고 지적을 하고 책망을 하고 선지자를 통하여 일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사도들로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권면하고 또 책망을 하고 사도들을 통해서 주님이 일하셨는데, 신약 시대에는 사도들뿐 아, 사도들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성령의 빛 안에서 교회 시대, 복음 시대는 구약의 하나님의 계시 방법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교회 시대는 성령과 주신 계시의 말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 예, 한 번은 제가 오전 열한 시쯤 됐는데 하늘을 보니까 낮에 달이 떠 있어요. 여러분, 대낮에 하늘의 달을 보니까 존재감이 없어요. 대낮에 태양빛 아래 전기불을 켜보세요. 혈액이, 혈액이 있습니까? 성령시대, 교회 시대에 선지자는 너무나 미미하고 보잘것이 없다. 왜냐? 이미 계시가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사역하실 때 구약 성경을 가지고 이사야, 이사야서를 펴시고 말씀을 가르쳤거든요. 일 세기 때 사도들에 의해서 계시가 전달됐고 사도들에 의해서 일 세기 때 계시가 완성된 그 이후에는 선지자들이 예언하는 것이 대낮에 달빛과 같다. 존재감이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에, 교회 시대에 예언의 그 은사가, 예언한 은사가 있지만은 너무나 미미하고 보잘것이 없다. 아, 제가 이십 대에 영적으로 미숙할 때이겠지요. 신학교 다닐 때, 그때에 한 번은 기도원에 갔습니다. 아, 진짜 하나님, 내가 신학을 계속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묻고 싶어가지고. 에, 신령하다는 기도원의 원장님 한번 기도 받아, 받아 봐야 되겠다. 제가 스물두세 살쯤 된 것 같아요. 아, 그때는 아직 영적으로 미숙하고 또 그쪽에 뭔가가 사명감도 있고 소명을 부르심을 받아 신학 갔지만은, 아, 진짜 내가 하나님 나를 부르셨는가? 그래서 확인차 갔어요. 그래서 그 원장님, 기도하시는 원장님이 이미 소문나신 분인데 뭐라고 말할까 기도를 받았어요. 그 제보고 하는 말이 가지 마라 말을 안 하더라고. 믿음이 참 좋다, 이 한마디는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기뻤어요. 아, 믿음이 좋다. 그때 용기를 얻고 이십 대 초반에 약간 영적으로 미숙하고 흔들릴 때, 아, 제가 유익한 힘을 얻었는데요. 아, 요, 요 인근에 가까이 기도원에 원장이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기도를 하여 이 예언하는 뭐 그런 것을 한다고 제가 듣기는 들었는데 참 조심해야 되고, 어, 이미 계시가 완성이 되었고 성령 이 시대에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 시대처럼 그런 선지자나 예언이 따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주신 말씀이 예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특별히 한 이십사 년쯤 저 하리에 있을 때에 한 육십 대 초반에 한 분이 등록을 했는데요. 자기는 굉장히 신령하대.
그래가지고 자기는 직통, 기도하면 직통 계시를 받는데, 아, 처음부터 이 말씀하시는 게 좀 교만하게 느껴졌거든요. 아, 내가 영을 좀 지켜봐야 되겠다. 몇 개월 안 되어서 도저히 견디다 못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어요. 자기는 기도하고 직통 계시를 받는데 직통 계시, 참 위험한 에, 발언이죠. 어, 직통 계시 받는 이단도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이미 계시에 완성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자라고 성숙되기를 축복합니다. 신, 잘못된 신비주의에 빠지거나 은사주의에 빠지면은 여러분 신앙이 약간 왜곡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는 본문의 말씀에 이 교회 시대의 주 사역은 구약 시대의 선지 같은 그런 예언의 시대는 끝이 났고, 이제 신약 시대에 사도들이 교회 초석이 되어서 그 이후에는 완성된 계시의 말씀으로, 그 말씀으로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이제 그분의 뜻과 교훈과 그분의 지도를 받아가겠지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가 복이 있다. 예언의 말씀, 하나님 말씀, 성경은 예언의 말씀이다. 예언의 말씀. 그 다음에 우리 베드로 후서 일 장 십구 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구 절 삼백팔십삼 쪽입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십구 절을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또 우리에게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더 확실한 예언이 뭘까? 그 앞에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있을 때에 크고 신비한 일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았습니다. 환상을 보았습니다. 환상보다 더 확실한 예언이 뭘까? 우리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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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설에 풀 것이 아니요 예, 성경이 더 확실한 예언입니다. 그 다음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구약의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르치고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하나님 뜻을 보여준 것처럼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 말씀 성경을 통하여 계시에 완성된 신구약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를 교육하기에 유익함이니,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하여 우리의 영적으로 유익하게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갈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바르게 하고 우리를 옳게 하고 바로 교훈을 주고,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로마서 십이 장의 육 절에 있는 그 말씀이 예언한 자는 믿음의 분수대로, 이 예언은 말씀을 전하는 자, 성경을 전하는 자, 곧 목회자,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목사가 말씀을 증거하면서 사사로이 성경을 해석하고 자기 감정과 기분에 따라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증거하면서 세상의 것을 섞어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고 믿음의 분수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과 교리에 따라서 말씀을 바로 증거해야 된다. 말씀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의 말씀을 잘 증거해야 되지 않느냐. 본문의 이 말씀을 특별히 한국 교회의 위대한 신학 박사인 돌아가셨습니다. 고 박윤선 박사, 유명한 매튜 헨리 신학자도 본문의 이 말씀은 바로 말씀을 전하는 자, 구약 시대처럼 그런 미래를 말하는 그런 예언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두 번째는 우리 본문의 로마서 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혹 섬기는 자면 일로, 혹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두 번째는 뭡니까? 섬기는 일이면은 섬기는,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섬기는 자. 두 번째 은사는 섬기는 은사입니다. 여러분, 섬기다는 것은 디아코니아, 섬김, 봉사. 디아코노스는 종, 노예, 그런 뜻입니다. 이 섬김이란 것은 주인 옆에 시중 드는 자, 이게 봉사, 섬김의 의미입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다양하게 섬깁니다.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주일날 차량 안내, 그 다음에 재정, 그리고 또 찬양대로 싱어로, 식당 청소, 다양하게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는 세워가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구역마다 말씀으로 세우고, 기도로 세우고, 또 구제로 섬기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교회에 나오게 되어지면은 사랑을 받고 관심도 받고 섬김을 받는 겁니다. 그러나 은혜를 받고 나서는 내가 죄인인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보니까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할까? 자기 은사를 발견하고 사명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명에 의해서 충성을 받아 충성을 가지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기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구경꾼이 아니고 무엇이든지 내가 받은 은혜가 있으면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그 은사를 가지고 있는 은사를 가지고 받은 은혜대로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섬겨야 안 되겠습니까? 예, 섬김이 없는 교회는 용역에다가 맡긴다대요. 그런 교회 있다. 용역에다가, 야, 이 교회 본질에서 벗어났어요. 성도는 있는데 섬기는 자가 적어 미숙한 교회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기뻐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할까? 각자 받은 은혜대로 은사대로 어떻게 하면 내가 교회에 무엇을 할까? 섬김의 마음, 낮은 자의 자세로서 하나님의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우리 중앙교회가 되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제가 특별히 올해 들어와서 성도들의 신앙의 헌신도를 보니까 굉장히 이게 올라갔어요. 많이 이렇게 침체되어 있다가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 거지가 달라졌어요. 전에는 하나님의 교회 섬길 때 뭐 삐그덕삐그덕하고 제대로 맞지 않아가지고 원망하고 왜 막 이게 뭐 이 복 자본, 자본도 많이 나오는데 이제는 교회를 사랑하고 다 마음의 감동을 받아 각자의 위치에서 이번에 교회 행사하면서도 하나부터 열까지 얼마나 그런 작품을 만들어내는지 성숙되었다. 하나님의 교회를 알고 믿음을 가지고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교회와 여러분의 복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 복이에요. 예배에 찬양했지 않습니까? 이것도요 참 준비가 많거든요. 며칠 동안 그 악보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준비하고요. 우리 훈이 형제도요 세 시에 와가지고요 악보 복사하고 영상 이거 짜놓고 보면대 해놓고 그래가 다섯 시 여섯 시 되면은 카페에 대기하고 있다가 야, 훈이 형제가 정말 많이 변화됐어요. 주일날 제가 성도들을 보게 되어지면 한 분은요 여덟 시에 와가지고 교회 일체 청소하고 주보를 다 접어놓고 그리고 또 성도님 집에 있다가 모셔오는 참 기쁘고 즐겁게 봉사하는 걸 볼 때 아름답더라고. 여러분, 어떻게 교회가 세워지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가 바로 세워지겠습니까? 예언하는 자는 믿음의 분수대로 하나님의 말씀한 말씀대로 바로 선포되어지고 성도들은 아름답게 섬기고 봉사할 때에 그 교회는 든든히 세워갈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든든히 세워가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양구중앙교회가 내 자신의 구원, 예수님의 구원받아 이제 이 몸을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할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그리스도인의 공동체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잘 섬겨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각자 받은 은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의 교회의 구역장으로서, 교사로서 하나님의 식당